있어.
그래요. 소리가 나거든요. 저기 뭐 족구 같아.
저 구장하고 저 위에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 아니에요? 배드민턴 <laughs> 아니랍니다. 네.
저 위에가 1구장, 여기가 2구장.
보인다. 곽병준 선수 유니폼이 보여요. 대구 챔프. 보이죠? 아, 네. 이야, 숨어서 하네요. 정길해 선수.
거기로 들어가나?
대왕인데. 잠겼어요.
잠겼어.
잠겼어. 네, 딱 들켰습니다. 여기서 숨어서 하네요.
저쪽으로 들어.
네네. 아웃이네요. 네. 네, 김봉규 강영장학회 세타님도 오셨죠? 이하수 감독이자, 네, 대회 때는 강영장학회. 아, 그렇네요. 이거 찍어도 되나? 이야. 네, 종원이 형님 아닙니까? 와, 한솔, 한솔. 예전에 한솔 때 처음 뵀죠. 이야, 안녕하세요. 어휴, 다 아는 분이야, 다 아는 분. 대구 분들.
아유, 오늘 계룡 갔다 오셨구나.
네, 안녕하세요, 형님.
벌써 끝났나요, 계룡이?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약속이 선약이에요, 원래. 이걸 잡네, 야. 오, 저기 사랑하는 신옥희 님도 있네. 네, 저의 여자친구입니다, 저분은. <laughs> 네, 한솔. 아, 한솔이 초청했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 서브를 또 잘 봤네. 야. 역시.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이 뭐냐.
아니, 이제 비디오빨이 이제 좋긴 중요하네. 이제 막 파닥파닥 어?
오, 이야.
비디오 들어대니까 이제 막 파닥파닥.
최석진 선수, 야, 간만에 봅니다.
어? 아니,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이제 비디오 들어대니까.
저는 라이브 아닙니까? 이거 뭐, 짜지를 않아요. 네, 바로. 오, 이걸 또 잡죠. 네.
나가니까 정말.
와, 득점입니다. 점수 궁금해요. 점수 볼까요? 우와, 이게 뭔가요? 11대 10으로 한 점 앞서고 있어요. 이야. 아니, 이 귀한 팀을 보네요. 대회 없는데 올해 여기 처음으로 봅니다.
재밌게 하고 있는데 이제 카메라 들이대니까 이제 이거
대구 챔프네. 송창열.
어디요? 부담되네. 여기는 그래도 딱
여기는 바람이 막혀서 좋아요. 이야, 곽병준 올해 50인데 드디어 이제 동영상에, 아! 네, 11대 11 동영상에 드러냅니다. 네.
여기서 한 40대.
아니요. 아, 두 명만 부정선수네, 두 명. 아, 저 뒤에 50이에요. 송창열 우수비. 제가 들어가야 좀 비슷해져요, 실력이. 아, 이 너무 잘해.
아웃이죠. 아, 12대 11. 챔프. 유니폼도 새로 선보이죠. 챔프입니다. 챔프. 네. 이걸 잡죠. 야, 수비 좋다. 어우, 대구 챔프. 네. 안양 대왕을 상대로 이렇게 잘할 수 있나요? 오우, 2점 리드. 야, 위치 선정도 좋고 머리도 일부러 염색 안 하시고 상대를 방심하게 만드는. 근데 수준급이죠. 안경까지 끼웠죠. 네, 지는 거 싫어하죠, 우리 족구인들. 맞습니다. 네, 멋집니다. 네, 우리 정길해 형님은 네, 이리 즐겁게 놀다가 제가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지는 게 용납 못하죠. 네. 자, 1점 차로 따라 붙었습니다. 이래 좋은 구장이 있네요, 여기. 들어갔죠? 리시버 좋다. 네, 이따 볼게요. 어유. 들어갔네요. 잘 찍나요? 어우, 야. 뭐 마무리 지어야죠. 감사합니다. 잡아주세요.
카메라 없을 때는 진짜 대충 하더라.
아마 정길해 선수가 다 이겼는데 설렁설렁 하시다가 지금 지고 있다가 지금 이크 한 겁니다. 이크. 저 멤버로 지면 안 되죠, 네. 이야, 우와. 네, 13대 13 같아요.
아야, 꼭 왔네. 아니, 어차피 못
13대 14로 하나 뒤지고 있어요.
가야 돼.
뒤지고 있어요. 네, 저는 저의 애인이 이걸 줬어요. 이거 하나 먹을게요. 아, 바나나 줬죠. 아까도 멘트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냥 족구하는 게 아니라 당분 섭취도 하고 특히 섬유질, 바나나를 먹으면 좋아요. 운동하실 때. 예, 그래서 저는 실천하고 있습니다. 바나나. 오, 살렸어요. 아, 좋다. 장렬이 형님 하나 잘 막았죠. 어쨌든 뚫리지 않았고 그거 커브 플레이 대왕. 밀게. 아! 야, 정길해, 최석진 둘 다 잘하잖아요. 근데 야, 서로 못 믿었나요? 너무 잘해도 탈이네요. 야, 15대 13. 야, 재밌게 하시네요. 오, 이래 강한 팀이.
이야, 병준 형님 이렇게 뭐 족구 안 하시는 것 같더니 몰래 하셔도 되나요?
아니, 안 했어.
이야, 오늘 처음 하는 게 이렇게 실력이 좋답니다.
한 3주 야, 이제 제대로
이제 타이트하게 하겠죠. 아마 불이 붙을 겁니다, 이제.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좋죠, 분위기. 여기는 바람이 덜 타고 구장이 대잔디입니다. 와. 지금 세 군데 제가 오늘 들리는데 최고 좋아요.
예, 깐지 얼마 안 됐어요.
그쵸.
예.
종훈이 형님도 간만에 뵙고. 한솔 유니폼 멋져요. 한솔. 눈에 확 띄네.
제일 바빠. 사탕 끼고 있어, 하루에.
<laughs> 아, 좋아요. 좋아. 행복합니다. 네. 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대전이고, 네, 올해 루키죠, 루키. 안양대왕 정길해 50, 대구 챔프 곽병준 50. 올해 50대부 루키 선수 간의 대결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대회가 치러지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네, 극비인데 제가 어떻게 정보를 받고 왔어요. 대전까지 날라왔는데 이곳 대전 한솔구장에서 양팀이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자, 게임 플레이, 플레이볼. 네, 선취점 대구 챔프. 공격수 곽병준 선수죠. 네, 저분은 축구를 해서 그런지 체력도 좋고, 오, 양발 잘 쓰고 기교 좋고, 이제 족구라기 하기보단 약간 변칙성 족구를 구사해요. 네, 정길해 선수도 축구 선수 출신입니다. 마찬가지 저분도 이제 정타보다는, 네, 발코나 페인트, 네, 안축도 좋지만 약간 변칙성, 네, 따닥볼도 잘 쳤고, 연타 성기생. 그렇죠. 앞라인이 잡아주면 좋아요, 저런 거. 오우, 좋네요. 챔프 자수비. 카! 송창열 우수비. 네트 맞는 볼은 어렵죠. 네, 저도 마찬가지 네트 맞는 볼이 제일 어려워요. 자, 2대0 리드 대구 챔프. 이걸 잡네요. 서정우 선수 상당히 뛰어나죠. 안경과 흰머리. 네, 외모와 다르게 족구 실력은 출중합니다. 큐스백을 신었군요. 네. 아, 이 족구 잘하는 50대들은 큐스백을 신어요. 네. 자, 3대0. 발코도 잘 막네요. 이 커버 보세요. 커버.
어우, 잘하네요. 아, 범실 유도합니다. 네. 자, 1대3. 네, 2대3. <laughs> 네. <laughs> 4대2. 자, 저도 내려가서 같이 감상할게요.
자존심. 아, 신경이 여기까지
<laughs>
기술 잘하네.
20년을 했다는데.
여긴 저녁 동안 못 살려나?
아, 여기? 여기
여기만
안 되는.
아, 편집 잘해줄게요. 요거는 내가 편집 잘해요.
시작. 족구야 구독 좋아요. 족구야 구독 좋아요.